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23일 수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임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여호수아서 19장 49절에서 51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9장 49절에서 51절인데요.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을 마쳤더라. 일을 마쳤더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they finished dividing the land. 그 땅 나누기를 끝냈다. They finished the dividing the land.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마친다는 것은 너무나도 기분 좋은 일입니다. 우리가 시작은 다 크고 계획과 꿈은 크지만은 그러나 막상 그 일을 끝까지 이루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꿈을 가지고 열심히 그 꿈을 이루려고 노력해서 마침내 그 꿈을 이루었다면 그것이야말로 정말 통쾌한, 감사한 그런 승리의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몇 년 전에 이제 우리 아이들이 꽤 시간이 흘렀네요. 고등학교도 아니고 중학교도 아니고 그럴 때인데요. 늘 제가 주일 설교를 토요일 날 늦게까지 그냥 <laughs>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laughs> 이렇게 준비하니까요. 아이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빠는 숙제 우리 보고 미리미리 늦장 부리지 말고 지연하지 말고 빨리 하라고 말하면서 왜 주일 예배 숙제를 그렇게 빨리 안 하고 늦게까지 이렇게 하고 있느냐고 <laughs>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저희 습관인지 모르지만은 아주 밤늦게까지 하는 것이 몇십 년 동안 이렇게 배어 있어서 요즘 그걸 좀 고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일 설교를 끝내고 예배를 마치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같이 교제하고 돌아올 때 기분이 너무 홀가분해요. 그리고 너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우리 아내하고 같이 점심 먹고 그리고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오늘 있었던 일도 이야기하고 그 시간이 일주일 중에 아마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고백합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드디어 12지파의 땅을 분배하는 일을 마쳤습니다. 이 여호수아의 마음이 얼마나 홀가분했을까. 우리는 아마 이루 상상을 할 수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정복전쟁을 하고 갈등과 분쟁을 다 해결하고 모세가 이루지 못한 그 일을 드디어 여호수아가 이루게 된 것이죠. 처음 여호수아가 이 모세의 뒤를 이었을 때에 여호수아는 너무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보통 사람이어야죠. 정말 어메이징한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을 뒷모습을 본 사람, <laughs> 하나님과 대화한 사람, 율법을 받은 사람, 성막의 모형을 본 사람. 이건 정말, 그러니까 이 모세의 몸종으로 있었던 여호수아는 내가 어떻게 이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의 뒤를 이을 수 있을까 두려움으로 가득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전임자가 아주 위대한 사람이라면 후임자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여호수아서 1장 8절 9절 보면 그 말씀 계속 반복하신다고요. 모세가 모세된 것은 모세의 지혜와 능력이 아닌 내가 모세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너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강하고 담대하라. 이런 도전을 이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것이죠. 과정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보람은 큰 것이죠. 여호수아는 출애굽 2세대를 이끌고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이 가나안 중부지방을 이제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여리고성에서 승리하고 아이성에서 1차 실패했다가 회개하고 다시 정복하고, 여기 중부지방을 정복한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가고 남쪽 지방의 연합군들을 다 정복한 다음에 북쪽으로 올라가잖아요. 하솔 왕 야빈을 중심으로 한 그 15왕들의 연합체를 거기서 물리치면서 이제 명실공히 가나안 지방 정복을 맞추게 된 것입니다. 31 왕들을 멸하게 된 것이죠. 여호수아서 13장 1절에서 7절에 보니까 이미 그는 나이 많아 늙은 노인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늙은 여호수아에게 정복한 땅을 주시고 그 12지파에게 나누어라. 그 안에 거주하게 하라고 명단하. 너희를 아직 안 끝났어. 정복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야. 이 지파들을 다 정착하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명령에 따라 지파별로 땅 나누기를 시작해서 오늘 19장에 보면은 맨 마지막에 땅 분배를 받고 있는 사람은 여호수아 자신이었습니다. 다른 지파들에게 다 나누어주고 이 여호수아의 그 땅 분배는 그 분배는 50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그 모든 땅 분배를 마쳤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여호수아가 얼마나 홀가분하고 마음이 기뻤을까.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 벅찬 사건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자, 이 사건을 통해서 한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래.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하나님의 언약은 3단계로 시작하죠. 첫 번째 시작, 두 번째 과정, 그리고 마지막 완성. 시작, 과정, 완성. 시작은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모든 일을 시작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이끌어서 가나안 땅에 넣는 그 시작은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에게 꿈을 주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내가 보이는 모든 땅, 또 여호수아와 모세, 여호수아에게 내가 밟는 땅, 내 땅으로 밟는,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다 내게 주겠다. 하나님이 다 시작하신 거예요. 아브라함도 부르시고 모세도 부르시고 여호수아도 부르시고. 자, 하나님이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모든 일을 일하신다. 여러분들과 제가 예수를 믿은 것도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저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가 그런 자격이나 있습니까? 그런 조건이나 됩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죠. 베드로도 부르시고 바울도 부르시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부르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그 일의 오리진, 시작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모든 일을 시작하시는 분이다. 할렐루야. 두 번째, 그 과정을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놀라운 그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아브라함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하나님께서 지시할 땅으로 가죠. 거기 가서 뭐 쉬웠나요? 예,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들도 없었고요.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지만은 오히려 큰 마음의 영적인 부담으로 남게 되었고요. 25년 만에 난 아들, 또 그 롯과의 그런 분쟁, 또 애굽으로 내려가서의 그 실패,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의 사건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인도하고 광야로 몰아내셨지만 그 광야에서 삶이 쉬웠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만 있으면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먹을 것이 없다, 마실 물이 없다, 고기를 달라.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냈잖아요. 과정도 인도하시고 마지막으로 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복전쟁 보았지만은 정복전쟁 하시는, 물론 여호수아가 대장이지만은 보세요. 하나님이 가라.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모든 것을 인도하세요. 하나님이 사령관이세요. 그리고 그 사령관의 명령을 따라 수행하는 사람이 여호수아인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죠. 이니셔티브를 가지셔요. 과정도 인도하셔요. 완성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에요. 정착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에요. 자, 그리고 보면 하나님은 너무 좋으신 하나님이다. 신실한 하나님이다. 처음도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부르시고 그 과정도 함께 하시고 완성까지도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저는 이걸 보면서 저의 인생을 좀 돌아보게 돼요. 제가 미국에 온 지가 91년이니까 올해로 31년째가 됩니다. 벌써. 그래서 미국에 산 횟수와 또 한국에서 산 횟수가 같아졌어요. 이제 미국에서 산 날이 더 많아져요. 앞으로는. <laughs> 나이가 얼마인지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죠? <laughs> 자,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보스턴에 공부하러 와서 그 공부하러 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야. 정말 제가 미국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갈등을 하고 얼마나 많은 그런 <laughs> 하루에도 내 머릿속에는 수십 번, 수백 번의 그런 그 선택의 결정이 왔다 갔다 하는, 하나님이 정말 꿈과 비전을 보여주시고 확신하게 해서 미국에 오면 다 될 줄 알았더니 <laughs> 웬걸 너무나도 힘든 거예요. <laughs> 모든 게.
그리고 학교를 이제 그만두고 이제 보스턴에서 이제 캘리포니아 쪽으로 가서 목회하고 유타에서 목회하고 그러면서도 쉬웠나요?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떨 때는 정말 나는 이 소명이 잘못됐나 보다. 나는 <laughs> 목회자가 아닌가 보다. <laughs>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laughs> 그렇게 하고 내가 목회를 접어야겠다. <laughs> 정말 심각하게. 이거는 그냥 캐주얼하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요. 정말 나는 바꿔야겠다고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그런데 그 과정 하나하나를 지금 돌아보면 하나님이 다 인도하시고 이제 클리블랜드에 정착해서 올해 17년간 목회하게 하신 것도 아직 이루어야 될 일이 많지만은 그러나 시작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인 것 생각할 때 그 끝은 하나님이 완성하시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여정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그리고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인도하시고 그 과정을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이 완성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그 신실하심을 한순간도 의심하지 말고 그런데 저도 이제 의심해서 한때는 그걸 그만두려고 했던 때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하나님이 다 붙드시더라고요. 염려할 필요가 없어. 제가 간증처럼 고백하는 말씀은 빌립보서 1장 6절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여러분들을 통해서 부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여러분들을 향한 놀라운 목적을 이루실 줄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이루어가는 오늘의 한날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시작과 과정과 끝을 온전히 인도하심으로 주도권을 절대로 놓치지 아니하시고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시는 전능하신 우리의 아버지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순종으로 주님 앞에 나가 하나님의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목적을 이루는 귀한 삶 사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